내가 20살 때쯤 구제옷에 푹 빠졌던 적이 있어. 친구가 추천해준 구제 옷가게란 옷가게는 다 돌아다닐 정도였지. 특히나 구제 옷가게를 가면 유행하진 않지만 지금 딱 입으면 이쁠 것 같은 그런 옷들이 엄청 많았는데, 하루는 되게 허름한 곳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너무 허름해서 입을 만한 옷이 없겠다 싶었는데 벽에 걸린 옷 중에 점프수트 하나가 눈에 띄는 거야. 혹시 모를까봐 말해주자면 점프수트는 위아래가 연결된 옷이야. 입고 벗기는 불편해도 너무 맘에 들어서 보자마자 사장님한테 말해서 달라고 했어. 너무 맘에 들어서 옷에 흠집이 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봉투에 담아서 들고 왔지. 친구랑 밥도 먹고 카페도 갔다가 집에 도착해서 샀던 구제옷을 꺼냈어. 근데 그 구제옷에서 비릿한 냄새가 나는 거야. 마치 쇠가 녹슬었을 때 나는 냄새랄까? 피비린내 같은 게 확 나는 거야. 왜 몰랐을까 할 정도로 말이야. 근데 뭐 구제옷이니까 세탁하면 괜찮겠지 생각하고 일단 빨래통에 넣었어. 세탁 후 조금은 냄새가 아직 나는 것 같았지만 괜찮아진 것 같아서 내일 입어야지 하고 옷을 옷걸이에 걸어 방문에 걸어놨거든. 그리고 잠을 청했어. 자다가 갑자기 느낌이 이상해서 눈을 딱 떴는데 걸어놓은 점프슈트가 위아래가 반대로 걸려있는 거야. 아니 마치 누군가 그 옷을 입고 물구나무 선 것처럼 말이야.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르고 쳐다보고 있는데 눈이 어둠이 조금씩 익숙해지면 조금 더 잘 보이잖아. 그렇게 서서히 보이는 모습에선 뒤집혀진 옷 아래 머리 부분 쪽에 누군가 날 물구나무 서고 웃으며 보고 있더라. 그렇게 이불 속에서 벌벌 떨면서 밤을 샜던 기억이 있어. 그리고 난 그 이후로는 절대 구제옷을 사지 않고 있어.